음. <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찐템이라고 하면 최소한 또 또 또 또 쓴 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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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사용한 것들, 그런 게 진정한 찐템 아닌가요? 진짜 최소한 두 번 이상은 써야 찐템이다. 저는 평소에 재사용해서 쓰는 것들 많거든요. 요즘에 완전 빠져있는 찐템들 위주로만 보여드릴게요. 또 또 또 쓴 템. <laughs> 최근에 빠진 건데 효과를 너무 보고 있어서 나는 왜 이제야 이 세계를 알았나 하고 이걸 몰랐던 제 자신을 책망하고 있는 정도예요.
어, 뭐야?
빠라밤빠밤. 뭐야 다리에 두개. <laughs> 첫 번째 여러분, 이거 이거 인스타 광고로 이거 장난 아니지 않아요? 압박스타킹. 요즘에 이거 사용하고 나서 평소 저 다리통 굵을 때 있잖아요. 그거보다 제 생각에는 삼분의 일이 빠져 있어요. 매끈하고 엄청 가늘어졌거든요. 완전 요물. 작년에도 아침에 공복 러닝 십이 킬로미터씩 뛰고 막 그런 거 했잖아요. 제가 작년에 그걸 하면서 다리에 알이 너무 많이 잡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이걸 샀었었어요. 제가 M 사이즈랑 S 사이즈를 두 개를 샀다가 M부터 먼저 했는데 솔직히 효과가 없더라고요. 아, 이거 다 사기구만, 호갱이었다 이렇게 하고 말았어요. 근데 불과 한 지지난주 정도에 인스타 막 보는데 또 요 광고가 막 나오더라고요. 혹시 남아있는 거 있나 해서 찾아봤는데 S 사놓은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속는 셈 치고 다시 한번 해보자 이랬는데 그날 하루 종일 하고 있었는데 저녁에 거짓말 아니라 이만큼 얇아져 있는 거예요.
어.
그때부터 맹신 시작돼갖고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더 샀어요. 이거 다 라이크라 기반이잖아요. 하루 늘어나고 나면 회복하는데 하루 이틀 시간 주는 게 좋거든요. 하루 끼고 그 다음날 바로 다른 거 끼고 월, 화, 수, 목, 또 금, 토, 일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얼마나 진심인지 알겠죠? 그래서 잘 붙는 분들, 종아리 알 있는 분들은 이거 진짜 무조건이에요. 제가 쓰는 거는 순수핏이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해갖고 샀었어요. 요즘에 완전 에이스. 여러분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반팔도 입고 노출도 있고 이제 이럴 계절인데 이럴 때 진짜 중요한 거 운동도 운동인데 붓기 빼는 거 평소에 쿠팡에서 우연히 또 막 검색하다가 여우티를 찾아냈어요. 하루에 한 통을 계속 마시거든요. 매일 아침에 우려내놓고 물 대신 습관적으로 이 통을 다 비울 때까지 계속 마셔요. 티백 말고 제품으로 있다면서요. 음료수로. 그거는 맛이 없다는 제보를 받았어요. 근데 이거는 누룽지 우려낸 맛이 나요. 파 칠십 퍼센트에 호박 삼십 퍼센트가 되어 있는 티백이거든요. 막 스물다섯 개인가 든 거 있어요. 그거 다 마시자마자 바로 패키지 있잖아요. 물통 하나 오고 또 물통 해갖고 또 뭐 이렇게 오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거 완전 재놓고 회사에도 갖다 놓고 집에서도 먹고 매일 마십니다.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요걸로 좀 효과를 보고 있다. 대신 매일 마셔야 돼.
자, 이제 그리고 바디 제품들은 민감하고 향에 예민한 편이에요. 옛날부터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은 숲에 온 듯한 향 있잖아요. 식물향. 그런 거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런 건 제품들이 없느냐? 그건 아닌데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넘어가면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 몸 전체를 못 바르잖아. 근데 제가 요즘에 잘 쓰는 건 요거예요. 에스투파 바디 클렌저. 바디 세럼이라고 돼 있네요. 근데 그냥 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패션 유튜버긴 한데 저한테 화장품이라든지 바디 제품들 써보라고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근데 제가 써보고 진짜 좋으면 이런 거 들어오면 전 광고할게요 이렇게 하거든요. 이거 그 제품. 파리 출장 갈 때도 들고 다니고 이제 한 사 개월, 오 개월 이렇게 되거든요. 그전에는 몸에 비누 썼었거든요. 비누만큼 내 마음에 드는 향이랑 경제적인 게 없어서 이거는 가격대가 일단 적당한데 숲에 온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거 나거든요. 요거 잘 쓰고 바디 젤 같은 경우는 꼬맹씨랑 같이 쓰고 로션은 저 혼자 단독으로 써요. 전신에 이렇게 바르니까 솔직히 한 한 달 반 썼나? 두 통째도 거의 반 이상 썼고 바디 젤은 한 통 거의 다 써가고 아직 남았어요. 똑같이 시작했는데 그 정도고.
해외 간 느낌.
맞지? 맞아 맞아.
해외에서.
호강하는 것 같다? 그래서 좋아해요. 가격도 괜찮은데 그 정도의 만족도가 있어서 팍팍 쓰기도 하고 발림성 좋고 보습 좋고 사실 이거는 이제 또 또 쓴 템. 하지만 앞으로 또 또 또 또 또 쓰겠지. 그 다음에 또 또 또 쓴 템도 아니고 뭐 또 또 또 또 또 한 몇 개 쓴 것 같아요. 코스노리 속눈썹 영양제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하면 보이나? 뷰러 같은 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마스카라 올리는 거거든요. 제가 요즘에 느꼈을 때 제 속눈썹이 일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장난 아니고 진짜 길어졌어요. 작년에도 얘기 솔직히 많이 했는데 쓴 지 일 년이 훨씬 넘었거든요. 코로나 때 너무 아파서 며칠 못 씻을 때 빼고는 매일 썼거든요. 그랬더니 속눈썹이 체감으로 영 점 삼 센티미터 길어진 것 같아요. 마스카라를 해보면 알잖아. 나 지금 길지 않아 지금? 여러분 화면에 잘 안 보일까 봐 나 속상하네. 지금 실제로 보면 여러분 저 속눈썹 엄청 길어졌거든요. 요거 말고는 특별히 한 게 없으니까 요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이거 소문 많이 내갖고 우리 스태프들한테 이거 야 써 써 진짜 좋다니까 했는데 아무도 꾸준히 안 했더라고요. 저처럼. 꾸준히 안 하면 효과 못 봐. 솔직히 딴 거는 쓴 경험이 없어서 제가 쓴 걸로만 얘기합니다. 저는 요거 너무 잘 썼고 앞으로도 계속 또 또 또 또 또 쓸 예정이에요. 아, 제가 아까 이거 벗을 때 센스 있는 분들은 저 발바닥 저건 뭐야? 저 요즘에 이게 이 종 세트거든요. 저 이거 다리에 요거 하나랑 <laughs> 요거랑. 저는 뒤꿈치가 로션을 맨날 바르고 어떻게 해도 늘 건조한 사람이거든요. 그게 뭐 어떻게 안 되나 봐. 좋다는 거 아무리 하고 해도 잘 안 되는데 그래서 그냥 늘 촉촉할 순 없나? 제가 또 쿠팡 뒤지다가 에이아이가 내 상태를 아나? 요게 탁 뜨더라고요. 그래서 못 이기는 척 한번 사보자 이렇게 해갖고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발 뒤꿈치로 가고 여기가 발바닥 쪽으로. 여기 실리콘으로 끈끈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발 한번 각질 제거를 싹 하고 로션을 듬뿍 바른 채로 요거를 붙이고 있었더니 로션의 촉촉함이 날아가지 않고 계속 이제 발을 잡아주더라고요.
그럼 뭐, 뭐 로션 바르고 양말 신으면 되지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발가락 요 앞에까지 양말 다 신고 집에서 있는 거 답답하거든요. 근데 할 수 없이 신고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발 뒤꿈치에 요것만 딱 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생으로 요렇게. 하나 사자마자 그날 저녁에 촉촉한 거 보고 자, 한 세트, 두 세트 집에 여분으로 또 없으면 또 약간 불안 초조한 스타일이라고 미리 이만큼 사놨어요. 매일 빠는 거 귀찮으니까 몇 개 사놓고 한 두세 개 모이면 빨고 빨았던 거 또 신고 이렇게 하려고. 탄성은 있는데 발에 피로도 없이 발 뒤꿈치 촉촉하게 해줘서 지금 봐봐, 촉촉해 보이지?
촉촉해 보이는데 거기 좀 갈라졌어요.
이렇게 열심히 해. 이게 갈라짐을 없애준다 그건 아니에요. 근데 엄청 촉촉하긴 하거든요. 하루 종일 너무 좋아갖고 완전 꽂혔지 지금. 혹시 파리 출장 때 제 라이브 보신 분, 저 입술 까만색인 거 혹시 보셨어요? 요즘에 지금 많이 회복했죠? 그때 피부도 피부인데 입술에 병이 왔어요. 저 그것 때문에 약을 지금 한 달째 먹었거든요. 입술이 막 까맣게 변하고 난리도 아니고, 선생님 말씀으로는 원인을 찾자면 책 한 권이 나올 수도 있다. 내가 쓰는 모든 화장품들도 입술과 관련이 있으니까 모든 걸 다 끊으라는 거예요. 작년 여름인가 한번 찐템하면서 피부과 선생님이 추천해주는 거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이 피부과 말고도 딴 피부과에서도 트러블 있고 문제 있을 때는 화장품 무조건 요것만 바르라고 하는 데들 많나 봐요. 그런 화장품인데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집에 항상 비상용으로 있어야 되는 제품. 근데 지금 거의 없어갖고 그저껜가 다시 주문해갖고 이제 왔어요. 피부가 많이 회복을 했고 입술도 되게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도 약을 먹고 있거든요. 근데 요것만 바르면 솔직히 아직까지는 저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라네즈 워터뱅크 있잖아요. 그거 위에 조금 더 바르거든요. 이렇게 좀 당기는 거. 그거 말고는 요새 안 바르고 있어요. 저자극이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인 분들은 집에 상비해도 좋다. 오늘 또 이제 꼬맹씨 아침에 딱 보니까 어릴수록 입술 선의 예쁨, 이 선명함이 어, 아침에 진짜 너 너무 좋겠다 내가 막 그랬거든요. <laughs> 예전에는 어른들이 나이 들수록 입술선 연해진다 그거를 뭔지를 잘 이해를 못했었어요. 근데 어 진짜 이제 알겠더라고요. 뭔가 립 라이너 같은 거를 쓸 때구나 이걸 알아갖고 제가 립 라이너를 쓰고 있다고 몇 번 이렇게 소개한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 하트 퍼센트 도트 온 무드 립 펜슬. 제가 크리미 핑크를 일단 하나를 사보고 오 너무 괜찮길래 바로 그 다음 사서 하나는 제 메이크업 박스에 하나는 저 그냥 가방에 넣어 다니는 용이고, 제가 최근에 다이슨 촬영하면서 메이크업 선생님이 저한테 일 번이 더 낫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 번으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날 바로 샀지. 아래로 살짝 오버립 할 때도 되게 내 입술 색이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요걸로 조금 커버할 수 있다? 이것도 이제 쓰면 계속 제재 재사용할 용의가 완전 있는 제품. 이거 공일 번 피치 베이지인데 이게 아마 대부분의 분들 입술선에 가장 비슷하고 자연스럽게 정리를 아마 해줄 거예요.
이거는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산템 한 열 번 정도는 샀을 것 같은데, 이거는 어반 디케이 거고 아이섀도우 프라이머. 거의 아이라인은 다 그리시죠? 근데 요거를 밑에 깔고 아이라인 하잖아요. 하루 종일 절대 안 번져요.
어, 나 보라님 아이라인 번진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 안 번져요. 근데 그 전에 저 어땠는지 아세요? 제 팬더였거든요. 너무 고민돼갖고 검색하다가 아이 프라이머계에서는 독보적인 존재라고 막 이렇게 리뷰를 써놨길래 믿고 한번 사봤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아예 안 번지. 이것도 이제 샵에 갔을 때 선생님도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거의 대체는 없다. 아이돌 이분들은 막 화장 엄청 눈에 이거 많이 하잖아요. 이거를 밑에 다 안 깔아두면 난리가 나서 이거는 완전 필수 중에 필수. 근데 이게 일단 여러분들에게 사용 설명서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눈을 좀 그릴게요. 어, 눈동자가 없으니까 너무 무서워?
어, 너무 무서워요. 어.
알았어. 이거를 저는 이렇게 했거든요. 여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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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눈 여기 두덩이까지 해갖고는 엄청 빠른 속도로 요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여러분 하다가 속눈썹에라도 붙으면 이거 완전 찐득찐득해져서 마스카라까지 망치거든. 어, 이번에 샵에서 쓴 거 보고 내 이때까지 바보였네 생각했다니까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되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어요. 이거를 손등에 덜덜하고요. 왜 면봉 중에 여러분 뾰족 면, 면봉이 있잖아요. 요런 걸로 내가 하고 싶은 데다가 요렇게 해갖고 좀 좀 좀 이렇게 해갖고는 반대로 해서 그냥 싹 해버리더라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삼각존 하잖아요. 하루 종일 눈이 깨끗해요. 몇 년째, 한 삼 년째 계속 쓰나? 그래서 제가 초창기 유튜버 일 년차 때 눈 팬더였거든요. 누구 만나러 가도 거울 보니까 막 팬더여서 부끄럽고 이랬는데 요거 알고 나서부터는 나는 그런 적 없지. 어, 여러분 이제 저는 또 또 또 쓴템, 제제 재구매템의 장인이라고 불러주실래요? <laughs> 어, 오늘 제가 요즘에 완전 꽂혀서 너무 잘 쓰고 있는 것들 공유를 하면서 제가 막 몇 통씩 써보는 것들이어서 촬영도 진짜 빠르게 하고 초스피드로 리뷰를 했습니다. 지금 요즘에 제가 완전 꽂힌 거 에스투파, 요거는 세트로 지금 할인 중이거든요. 링크로 들어가시면 삼십오 퍼센트 할인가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요 에스투파 이 케어 세트가 기대된다 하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요거 다섯 분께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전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